이 사람은 말 조심. 아직까지 척이란 걸 못 버렸거든. 말 조심해야 되고 구설시비 조심해야 돼. 남들 앞에서 밝고 애교도 많고 재능도 많다.
네.
근데 이 밝은 웃음 속에서 항상 뒤에서는 좀 외로움이 많은 사람. 이 친구가 음주운전도 하고 여기도 도박했나?
그런, 그런 거요? 아,
뭐 그런 거. 음주가무 너무 좋아해.
결혼을 비연예인 여성과 한대요.
음, 음.
예.
더 조심해야지. 그래도 야, 옛날에 비하면
<laughs> 아니, 잠깐만.
옛날에 비하면 용된 거지. 안녕하세요. 한울신궁입니다.
네.
반갑습니다.
선생님 잘 지내셨어요? 어떻게 지내셨어요?
조금 아팠어요. <laughs>
어, 뭐, 뭐 어디 몸이 안 좋으셨어요?
네, 조금 아파가지고 좀 쉬었어요.
어, 아, 진짜?
네.
어, 지금은요?
아유, 완전 쌩쌩해요.
아, 쌩쌩하세요?
<laughs>
<laughs> 오늘, 선생님, 오늘도 저희가 사주를 가져왔거든요. 사주 하나 봐주세요.
아, 네, 네, 네. 이분은 개구장이 같다.
음,
어, 남들 앞에서 밝고 애교도 많고 재능도 많다.
네.
근데 이 밝은 웃음 속에서 항상 뒤에서는 좀 외로움이 많은 사람. 여러 사람하고 어울릴 때 에너지를 얻는 사람?
근데 외로움은 왜 있을까요?
어, 어릴 적에부터 해가지고 혼자 외롭게 자랐다 그래. 아마 할머니 손에서 자랐던지 부모님의 사랑을 많이 받지 못하고 자란 걸로 보이거든요. 그래서 많이 외롭다 그래.
이분 올해는 좀 어때요?
올해는 인연운도 있고 어? 결혼운도 있다. 그리고 이 사람은 중간에 본인의 행동으로 인해서 구설도 많았고 어, 힘든 시기가 있었어. 한 일 년, 이 년? 응.
어떤 구설이 좀 있으실까요?
이 친구가 음주운전도 하고 여기도 도박했나?
그런, 그런 거요? 아,
뭐 그런 거 일반적으로 어? 하지 말아야 할 거에 대해 때문에 구설이 많았던 것 같아. 구설도 있고 한동안 자기가 일, 이 년은 힘들었다 그래. 지금 올해 들어와가지고부터는 일도 승승장구하고 그리고 자기 입지가 더 높아지고 이젠 자기가 주가를 구가하고 있다 그러거든. 뭐라는지 모르겠지만 자기가 앉은 자리가 튼튼하다 그래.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고 있다 그러고 거기다가 인연운에 결혼운까지 올해 결혼까지 한다면 금상첨화다 그래.
뭐 결혼은 말씀해 주셨는데 이성운은 좀 어때요, 이분?
음. 이 사람 같은 게 처음에는 이성운이 별로 없었어. 만나면 금방 헤어져야 되고 본인이 좋아서 쫓아다니면 상대방이 안 좋아하고 어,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삼십 대 중반 서른여섯 지나면 철들었다 그래.
음, 음,
음, 철들었다.
어,
어, 철들면서 그나마 자기가 좀 얌전해지고 행동을 조심하면서 어려웠던 시기를 잘 지나면서 이제는 좀 주가를 올리고 있는 상태.
아,
주가가 많이 올랐어. 여기저기서 어, 자기가 이름을 날리고 있다 그러는데.
어, 좀 조심해야 될 점도 있나요, 이분?
음. 이 사람은 말 조심.
아직까지 척이란 걸 못 버렸거든. 말 조심해야 되고 구설시비 조심해야 돼. 주위에 사람을 많이 두고 싶어하고 그러다 보니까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 오해를 살 수 있다 그래.
오십 대 이렇게 될 때까지 자기 본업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까요?
어, 번호 번호 계속까지 괜찮아요. 어, 사십 대 중반까지 괜찮은데 내가 누누이 말하지만 초창기에 했던 술 이런 거 조심해야 되고 어울리는 사람들과의 행동도 조심해야 되고 진짜 말 조심해야 돼. 그것만 잘하면 자기 입지는 굳혀가 나가는데 괜찮아.
네, 이분 누군지 알려드리고 조금 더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.
음. 음, 음, 음.
어, 이분 그 방송인 붐씨 아세요? 붐?
아, 붐이에요?
예, 예, 그거 하는 사람 붐이에요, 이 사람.
음, 음, 음,
근데 방송에 비춰지는 모습은 아직도 철이 없어 보이는데 그런 붐이 결혼을 하면 과연 잘 유지를 할까 해가지고 한번 가져와 봤어요.
음. 철이 좀 들었어요. 서른여섯 지나면 철이 들었고 결혼 생활 하면서도 행동이나 말 조심해야 된다. 그걸로 인해서 오해를 사면서 부부간에 큰 소리 날 일이 있으니까 그것만 좀 조심하면 돼.
어,
조금 가끔 가다가 흥에 겨우면 행동을 오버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럼 그게 오해나 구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될 부분, 그런 부분만 조심하면 된다고 보여져요.
결혼을 비연예인 여성과 한대요.
음, 음.
예.
더 조심해야지.
아이 운도 좀 있을까요, 이분?
이번에 결혼하고 나면 마흔둘, 마흔셋 정도의 애기 소식은 있을 것 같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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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그래도 일을 아무튼 지금 좀 많이 해요.
음. 주가를 올리고 있어요.
예, 지금 그렇게 오래까지 할 수 있나 싶은 거예요, 저는.
맞네. 어.
뭐,
지금 좀 천방지축하고 귀엽고 막내 동생 같은 느낌이잖아요. 근데 그거를 지나면은 캐릭터를 조금 바꿀 필요도 있다. 어.
음,
장기전으로 오십이 넘어서는 그, 이 캐릭터를 갈 수는 없잖아요. 음, 마흔다섯, 마흔여섯까지는 이 캐릭터로 주가를 계속 주가를 하겠지만 그 넘어가면서부터는 자기 입지를 다른 부분을 좀 찾아봐야 된다고 보여져요. 그전엔 철 든 척한 거지.
어, 선생님 보시기에는 뭐 일이 뭐 없을 것 같으세요? 아니면은 뭐 사고를 칠 것 같으세요? <laughs> 옛날 때처럼.
<laughs> 옛날도 좀 큰 사고는 치진 않아요. 근데 하나 조심할 거는 술. 술하면서 음주운전, 어, 술에 연관된 사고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조심해야 돼.
어.
음주가면 너무 좋아해. 그래도 야, 옛날에 비하면
<laughs> 아니, 잠깐만.
옛날에 비하면 용된 거지.
알겠습니다. 선생님 마지막으로 붐씨한테 한마디 뭐 조언할 게 있으면 해주시고 정리해 주세요.
네. 자, 결혼 축하드리고요. 늦은 나이에 결혼하는 거니까 예쁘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